지금 보축을 넣을 사람이 없어서. 고. 뭐야 이게? 깜짝아. 와! 뭐야! 필살비! 얼생이 예찬이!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이거는 어휴, 이거 필요하신 분들 다 입하는데 잠깐만. 와. 야, 여기서 뜨는구나 필비가. 용은 누가 부른 거야 이거? 깜짝아. 난 포기. 자, 필요하신 분들 다 입하십시오. 전사분들 뭐 다 상관없습니다. 근대분들 축하드립니다. 알프라졸람님. 잠깐만, 두 짝 있지 않아요?
사정거리에서
이미 있잖아 하나. 쌍필비네. 섭 최초 아니야?